이게 깨죽나무인데 가죽나무요. 사투리로 깨죽나무. <laughs> 지금 쐐기 벌레가 붙어가지고 야물지게 갉아먹고 있네요. 이 위에도 있고. 허허. 이파리는 다 갉아먹고 줄기만 남겨놔요. 위에도 그러고. 아유, 쐐기가 이렇게 많이 붙었네. 우와, 저기 저기는 네 마리가, 이파리 하나에가 네 마리 붙어가지고, 예, 그냥 일자로 긁어먹어, 갉아먹어 내려가네요. 예? 무시무시한. 얘네들한테 한번 쏘이면 하루 정도는 그 쏘인 자리가 계속 아픕니다. 따끔따끔하니. 이 가죽나무가 향이 진해서 다른 웬만한 벌레들은 안 먹거든요. 안 달라들어요. 그런데 이 쐐기는 그게 아니네요. 쐐기가 좋아하는 가죽나무 같아요. 가죽나무 이렇게 커요. 지붕 높이까지 올라가네요. 아, 오늘 이제 날씨가 해가 넘어가면서 개네요. 아직까지 흐리고 이슬비 내리고 그랬었는데, 이거 가죽나무가 많아요. 이거 맨 처음에는 이거 한 그루 심었었는데 너무 커서 그 원, 원목을 한, 한 포기를 베어버렸거든요. 근데 이 가지, 뿌리로 이렇게 가지가 뻗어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번식을 해버렸어요. 몇 나무가 번졌냐면 둘, 세 나무, 넷, 지붕 옆에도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나무. 한 나무를 베었는데, 본래는 한 나무가 심어져 있었는데 그걸 베어버렸단 말이에요. 저렇게 많이 번져버렸어요. 한 삼, 사 년 동안에. 삼 년? 사 년? 지금 벤 자리가 한 사 년 됐을 겁니다. 이렇게 새끼가 쳐가지고 번져버리네요. 지금 예초 작업하다가 아, 쐐기가 워낙 많이 달라붙어 있어서 봤어요. 여기에도 지금 땅에도 있는가 싶어서 <laughs> 쟤들, 쟤네들 한번 쏘이면 하루 동안 따끔따끔 그 자리가 아프니까 어, 나도 모르게 무서워, 무서워요, 무서워. 쟤네들만 보면 무서워. <laughs> 얘네들은 친환경 약재로는 못 잡아요. 안 죽어요. 일반 약재가 있어야 화학농약으로 잡아야지, 화학농약으로도 안 죽는 벌레들이 있거든요. 이 얘네들이 그런 거예요. 여기에는 지금 더덕을 심었는데, 더덕을 그때 종근을 사다 심었었거든요. 명화주야 뭐 더덕 넝쿨이야 이제 완전히 뭐요, 밀림지대 쑥대밭 <laughs> 한마디로 쑥대밭 되어버렸네요. 여기다 유홍초도 몇 포기를 심어놨더니 유홍초도 이렇게 이제 파이프를 감고 올라가네요. 유홍초가 유홍초가 꽃이 이쁘죠. 그리고 건강식품 약재로도 쓰이고 그럽니다.